여러분 안녕하세요. 좋은 글을 낭독해드리는 허리케인 동현이 방송입니다. 오늘의 낭독은 생각쟁이 문보근님의 가을맞이 픽션 이야기 남몰래 흘리는 눈물입니다. 끝까지 잘 감상해 주시고 행복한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남몰래 흘리는 눈물, 문보근. 낙엽이 지고 있다. 벤치에 여인이 앉아 있다. 여인은 울고 있었다. 왜 울고 있는 것일까? 가을을 타는 것일까? 그래서 지금 사색에 젖어 있는 것일까? 그렇다면 참 멋진 일이다. 낙엽에게 그런 연민을 느낀다는 것, 그렇다면 참 멋진 일이다. 나도 한때는 그런 적이 있었다. 떨어지는 낙엽을 보고 펑펑 운 적이 있다. 그러나 잠시일 뿐. 그런 감정이 아직도 살아있다면 그건 참 멋진 일이다. 그러나 아닌 것 같다. 남몰래 우는 것을 보아 그런 것은 아닌 것 같다. 슬피 우는 것으로 보아 그런 것은 절대 아닌 것 같다. 혹시 그것, 그렇다면 신은 잔인하다. 저렇게 아름다운 여인에게 어떻게 시한부 인생, 끔찍한 일이다. 오래전 일이다. 나에게도 사랑하는 소녀가 있었다. 감수성이 예민한 소녀였다. 건드리면 우수수 떨어지는 이슬방울 같은 그런 소녀였다. 쟁반을 기울이면 떼구르르 굴러 떨어지는 구슬같이 거짓없는 소녀였다.
어느 날 정전이 됐다. 난 황급히 촛불을 켰다. 순간 수다스럽던 소녀가 조용해졌다. 소녀는 촛불 속에서 한 방울 두 방울씩 흘러떨어지는 촛물을 보고 있는 듯 했다. 난 어떤 생각에 소녀를 살짝 안아주었다. 비가 내리고 있었다. 소녀는 내리는 비를 흠뻑 맞고 서 있었다. 마치 내리는 비가 자신의 눈물인 양. 얼마 후 소녀는 세상을 떠났다. 바람이 분다. 낙엽이 우수수 떨어진다. 여인 머리 위에나 무릎팍 위에나 벤치 위에나 낙엽이 쌓인다. 남몰래 흘리는 눈물, 옛 그 소녀 같다. 마음이 아려온다. 나는 생각한다. 단순 사색을 즐기는 것이라면, 그리고 남몰래 흘리는 눈물이 가을을 타는 연유로 생긴 것이라면 좋겠다고 나는 생각했다. 눈물, 감동의 눈물은 많을수록 좋다. 그러나 마음이 아파서 흘리는 눈물은 안 된다. 이별이 만든 눈물이라면 더더욱 안 된다. 여인은 어디론가 전화를 건다. 내 전화에 벨이 울린다. 나는 전화를 받는다. 아무 말이 없다. 여인은 조용히 전화를 끊는다. 내 전화도 끊어진다. 나는 걸려온 번호로 전화를 건다. 여인 전화에서 벨소리가 난다. 여인이 전화를 받는다. 난 전화를 끊는다. 여인은 천천히 전화기를 내려놓는다.
여전히 바람이 분다. 여전히 낙엽이 진다. 여전히 여인 머리 위에나 무릎팍 위에나 벤치 위에나 낙엽이 쌓여간다. 여전히 여인은 울고 있다. 나는 내 앞가슴 깊은 곳에서 손수건을 꺼내 바람에 날려보낸다. 손수건이 낙엽처럼 여인의 눈가로 날아간다. 남몰래 흘리는 눈물, 그 사연 속으로 날아간다. 지금까지 저의 낭독을 끝까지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저의 낭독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행복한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